아니, 그렇다고 저는 뭐, 그게 전혀 관계가 문외 아니에요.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제가 감히 안다고 금방 툭 할 수 있는 얘기는 아주 간단합니다. 네. 공간은요, 3차원 3D 세상이니까 3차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2 곱하기 3 해가지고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1 해가지고 8배 분해가 안 됩니다. 공간에서는. 절대로 이상 쪼개낼 수가 없어요. 공간에서는. 당연히. 근데 어떻게 쪼개내냐 이거죠. 8개 말고 더 이상. 세포가. 시간이 부합되는 거예요. 시간이. 시간이 돼가지고 한 번 더 쉽게 하면 발효라고 해도 발효라고 하면 이상하겠지만 한 번 묵히는 거죠. 어떻게 묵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방법은 모르겠습니다만 어떻게든 묵히는 겁니다. 묵혀가지고 다시 또 공간을 시간 공간하고 시간 간 다음에 다시 또 공간이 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공간만 가지고 이게 이상 분해가 안 되는 거고요. 시간이 개입되는 겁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어떻게 된 게 제가 볼 때는 뭐 이 노하우가 아마 이건 노하우는 이거는 전 세계에 퍼져 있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황석 박사만 아는 거예요. 절대 얘기 안 했는데 이분은. 근데 내가 출판하건대는 분명한 것은 시간이 개입돼 있어요. 시간이 개입돼 안 되면 분명히 쪼개낼 수가 없습니다. 이건 전 동양학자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물론 어떻게 쪼개는지 모릅니다. 전 전혀 문외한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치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치가. 시간이 개입돼 다시 또 들어가는 겁니다. 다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아마 김치 묵히듯이 묵히는 거예요.
숙성.
네. 그래서 쪼개내는 제 판단하건대는. <laughs> 아, 이거, 아니, 왜냐면, 그거는 뭐, 특허 낸 것도 아닌 것 같고, 아직 황성 박사만 아는 그쪽인데, 하여튼 뭐, 제가 판단하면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동양학의 논리도 대단하다는 거죠. 그냥 안 보고, 나 같은 문외한자도 그냥 보고, 아, 이건 이렇게 하니까 맞구나. 이건 이렇게 하니까 이게 갈 수가 있다라는 걸 그냥 밀어서 추론할 수가 있다는 거죠. 왜? 우주는 틀, 이게 우주 원리도 이게 틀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근데 어떻게 방법은 모릅니다. 논리는. 근데 이런 시간을 개입시켜가지고 해보면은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분명히 이 부분을 접근이 돼야 된다는 거죠. 몇 가지 시간을 개입시켜서 숙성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부분만 연구하면 쉬워지는 거죠. 자, 998풍의 한동석 선생님의 설명을 보겠습니다. 165페이지 그 중간 부분에 보시면요. 예. 자, 팔조건을 이외에는 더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므로 복희가 우주운동의 상을 괘로서 그릴 때 그 운동을 팔괘로서 표현했던 것이다. 그런즉 9궁8풍이라는 것은 팔괘 운동의 내용을 표시한 것이며 또한 육기의 대화작용이란 것은 9궁8풍 운동의 변화인 것이다. 예, 좀 말을 어렵게 썼죠. 예, 9궁은 곧 육기 운동이다. 이렇게 쓰신 겁니다. 예, 다시 말하면 9궁8풍 운동은 육기의 대화작용의 도움을 얻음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인즉 한마디로 말해서 우주의 변화란 9궁8풍 운동인데 그것은 대화작용과 자화작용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런즉 그것은 바로 오운의 55수가 육기의 64수의 변화함으로써 그 9궁8풍을 하게 된다는 것인즉 9궁8풍이란 것은 우주 변화의 구체적인 상태인 것이다. 예. 말을 그냥 <laughs> 좀 어렵게 썼습니다. 예. 예. 근데 여기서 나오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오운육기의 움직임이고 이것이 곧 9궁8풍의 움직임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얘기했듯이 이 기의 움직임은 64개의 움직이거든요. 기는요. 전체 총합을 해보면요.
전체 기의 움직임은 64개의 움직임입니다. 이 기에. 근데 운의 움직임은 몇 개냐? 55의 숫자가. 이 55는 어떻게 등장하냐면 1부터 10까지 해가지고 다 더하면은 1 더하기 2, 2 더하기 3, 3 더하기 4 이렇게 다 더하면 이게 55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운이라는 것은 1부터 10까지의 나열된 숫자인데 이걸 다 더하면 55입니다. 그러니까 기의 총체는 64고요. 운의 총체는 55예요. 예. 이렇게 해서 설명했다는데 이것도 뭐가 하나 추가되냐면 잘 모르겠어요. 저 과학을 잘 모르겠는데 DNA 자체는 우리가 DNA 자체는 64개의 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총체가. 근데 RNA가 총체 숫자는 제가 볼 때 발견이 안 돼 있거든요. RNA라는 건 뭐냐면요. DNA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염색체고요. 이것이 발현될 때 64가 다 발현되는 게 아니거든요. DNA가 합치면서 발현이 됩니다. 이게. 그 전달하는 매개체가 이게 RNA인데 그 RNA가 하는 역할인데 그게 총체적으로는 제가 볼 때 안 밝혀져 있다는 얘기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게 분명히 뭐 55입니다. 왜? 세상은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세상은 어떻게 움직여요? 운기가 같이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64하고 55하고 같이 짝이 돼서 움직일 거다 이런 얘기죠. 이게 어떤 짝이 돼서 움직여요? 6하고 5가 짝이 돼서 움직일 것이다 이거예요. 두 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구조 틀에서 맞추면 돼요. 제가 찾아가자면 엄청 크게 발견하는 겁니다. 이게 이 연구는 많이 되어 있는데 공부에 대한 기에 대한 연구는 많이 되어 있는데 이 연구는 거의 전무합니다. 현재 방법을 못 찾는 거죠. 하는데 제가 볼 때 이 부분에 접근하면 된다 이거죠. 이것도 역시 제가 볼 때 이 부분에 가지고 설명 제대로 하면 이 역시 노벨상 아닙니다. 이건 더 큰 분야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그냥 다른 부분에서 이렇게 쉽게 쉽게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 이게 이렇지 않다. 그러면 오운육기라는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단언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구궁파풍이라는 그 뭐 들으면 상당히 신비한 얘기로 뭐 등장을 하고 했습니다만은 그 구궁파풍이라는 얘기를 소개만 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오운육기의 반대편의 뒷모습의 짝이 구궁파풍이다. 뭐 그렇게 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숫자 중요한 것은 핵심은 9고요. 이쪽은 6이라는 거죠. 그리고 5하고 6이 짜라는 건데 지금까지는 5의 세상이 중심으로 왔지만 앞으로는 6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하고요. 또 9, 8 중에서도 지금까지는 8의 입장에서 많이 갔지만 이제 9로 등장을 할 것이다. 그리고 이 9 뭐 응용하는 땅의 얘기고요. 이거는 하늘에 대해, 이 속에서 또 이건 하늘에 대한 얘기고 이건 땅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중심에서요. 예. 그래서 9, 6, 6, 9 뭐 이렇게 가는 겁니다.
뭐 어렵지 않을 겁니다. 예. 뭐 궁이 뭔지 팔지풍이 뭔지만 그냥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이 있구나 하면 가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우주변화를 공부하고자 하는 것은 이 운기학이에요. 이걸 주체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만 하면 되겠습니다. 단지 이걸 짝이 구급하는 것이 있다라는 정도만 알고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너무 집약할 문제는 아닙니다. 짝이 이렇구나 하는 것만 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뭐 강의가요. 지금까지 강의가 그 뭐 법칙편에서 뭐 총론 그리고 뭐 오행운 예, 이렇게 했고요. 오늘도 육기에 대해서 했습니다. 이 짝입니다. 그래서 오하고 육하고 같이 움직인다 계속 강조했고요. 이걸 이제 전체 큰 틀에서 이제 상수라는 개념을 들여서 합니다. 그래서 이 상수도요. 그 우주변화 원리는 기초입니다. 이 원리고 이 동양의 틀인 틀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매일 뭐 보면 상수학, 상수학, 상수학 그러지 않습니까? 동양학 하는 사람 보면 어디 가면 상수에 대한 게 다 씁니다. 상수에 대한 거. 근데 실제 상수학이 뭔지 상수에 대한 걸 설명을 한 책은 없어요. 미안한 얘기지만 말만 상수, 상수학 그러죠. 실제 상수가 뭔지 상이 뭔지 수가 뭔지를 깊이 논하는 한 그런 책은 사실 없습니다. 예. 그런 부분을 갖다 상수라는 부분을 하나 둬가지고 상수라는 부분을 그래도 구체 설명한 제가 볼 때는 유일한 책입니다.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 상수에 대한 얘기를 해 나갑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게 아시겠지만 아까 숫자 배열해서 하는 이 속에 우주변화 원리를 운기학에다가 끌어서 운기학이라는 운기 경전을 가지고 설명하지만 그 속에서 상수를 많이 활용합니다. 이 정역이 상수되듯이 상수를 가지고 하는 그런 책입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다음 시간에 상수라는 게 하는데 이 자체가 사실은 기초예요, 기초. 우주변화 원리가 어렵다 하지만 사실은 기초입니다. 이것이 기초가 안 되기 때문에 동양학이 어려운 겁니다. 처음에는 뭐 쉽지만 나중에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이 동양학이 이 기초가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기초입니다, 기초. 말이 어려운 부분이죠. 예. 다음 시간에 이렇게 가고요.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